오늘 어디 간다고?
스위스.
<laughs> 스위스도 가? 어디 간다고?
스위스.
한국의 스위스로 가자. 한국의 스위스. 어때? 누구랑 놀러가?
할머니, 엄마, 나, 셋이.
맞아. 오, 신난다.
나 여기 떨어져.
어디 어디?
저기 저기 돈이 아니.
저기? 허, 그러네. 너무 무서운데? 어.
아니 안 사진 안
오, 석겸아, 가까이 갈 수 있어? 무섭지 않아? <laughs> 다시 해봐. <laughs> 귀여워. 두 시간을 거쳐 포천에 왔습니다.
잠깐만, 잠바 안 입어?
두 시간을
너 잠바
안 입었는데?
타고 와서
안 갖고 왔어?
어, 안 입을 거야 어차피.
포천에 왔습니다.
여기는 마이애니멀스토리 평강랜드.
근데 여기 보면은 밖으로 다, 밖으로 다니는 거던데?
여기가 옛날에 평강랜드였대요. 석겸이 추워?
여기는 동해입니다. 여기가 동해, 동물이 없는데 어떻게 해볼까요?
오, 생각보다 큰데요? 어디 봅시다. 여기가 지금 스튜디오고, 아, 밖으로 다니는 거네. 석겸이 잠바 가져와야겠다.
갖고 와야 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나는 동물박사입니다.
<laughs> 동물 박사님입니까?
안녕하세요. 저는 동물입니다. 여기서 동물 어떻게 볼까요?
발하고 머리하고 얼굴 있는데 귀.
안녕? 아, 귀여워.
안녕.
<laughs> 안녕. 나 이름이 뭐야?
네. 나 이름이 뭐야?
가보자. 다른 동물들은.
어, 나뭇잎 길어.
음. 제가 테디베어소. <laughs> 제발. 이거 뭐야? 이거 소 뭐야? 테디베어. 어머, 얘 뭐야?
누구야?
어머, 귀여워.
아, 얘가 그 걔야.
어.
뭐 국내 뭐 무슨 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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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소.
너무 귀여워. 야, 너 진짜 귀엽다.
아니, 이거 버팔로야, 버팔로.
소 작은 소래.
아니, 이거 버팔로 봐.
저거 뭐야?
무섭다.
헉! 혹시 말 안 듣는 친구를 잡아가는 원숭이? 도망가자.
뭐지 저거? 어, 이상한
근데 뭐라고 막 소리가 나는 것 같아.
사람 심하고 나무 트롤이래, 트롤.
어?
헐,
토마스 담보의 나무 트롤.
어.
세상에 버려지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음.
무서워.
석겸아, 이것 봐. 여기 무슨 커다란 알이 있는데?
사람 얼굴 봐. 도겸이를 잡아갈까?
진짜 안 하는데 여기?
어?
열 시까지 하나?
아, 그래?
모르겠어.
이나 찾아보고 지금 뭐 어디에나 찾, 나는 잔디에나 찾아보고.
어, 그니까. 지명 되게 잘 시켜요.
엄마, 바닥에 있나 찾아봐.
<laughs> 석겸아, 너 옷 색깔이 그래갖고 거기 지나가니까 잘 안 보인다.
그럼
너무
이거 좀
당근? 당근 사와야 되나봐. 어딨냐?
사와야지.
저기 있구나.
동물 먹이.
엄마가 사올게, 잠깐만.
여기서 기다려.
강아지. 아니, 강아지래. 동물 먹이를 샀습니다. 어? 여기도 블랙로즈가 있... 블랙로즈? 좀 신기한 양이다. 이거를 가지고 우리 꼬맹이에게 가보겠습니다. 카카사.
가지고 왔어?
응.
아, 이거 가성, 이게 가성비네. 얘는 치커리가 재밌네. 아, 어, 가져갔어.
해봐.
이거 뭐야?
그거는 치커리고 당근도 있- 어, 그거는 앵무새.
석겸아, 이거, 이거 보니까 이렇게, 석겸아 봐봐봐.
다운로드.
이렇게 잡고서 이렇게 하면은 얘가 먹는다.
집게로 줘도 되고.
이거 봐. 빨리 이거 잡고 있어, 석겸아.
할머니의 동물 체험.
할머니가 무슨 동물 체험이야. 오, 얘 엄청 잘 뜯어먹어.
예, 석겸아 하나씩 줘.
하나씩 줘.
어머나.
아, 얘네 심장이
어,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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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느껴져.
너무해.
야, 야. 끝에 꼭 잡고 있어. 근데 얘네도 힘 세갖고 석겸이 거 뺐을걸?
여기, 아, 여기.
귀여워.
난리가 났네요.
다 먹었대? 다 먹었대? 여기는 닭이 좀 특이하게 생겼어. 쟤 닭이 뭐야?
야, 야.
야, 저, 야, 석겸아 뒤에 괴물 온다. 괴물 같아. 저 뭐야? <laughs> 저 무서워.
뭐야, 쟤?
<laughs> 쟤 왜? 쟤 누구야?
쟤 뭐야?
어, 몰라. 무서워.
석겸아, 이거 꼭 잡아.
놓쳤네.
저기 선생님 거기 들어가면 안 됩니다. 어머, 쟤 뭐 하는 거야? 귀여워. 들어가 봅시다.
내가 용기 내서 들어갈게.
어, 용기 내서 들어가봐.
용기 내서 들어가 봐.
들어가.
문 열자마자 튀어나온다.
이거 문 열면은 앵무새가, 앵무새가 있는 건가?
옆으로 미는 건가 봐. 응.
아, 옆으로 밀어주세요. 아, 문이 또 있어요, 해야지.
문, 문, 내가 열게.
들어가. 새들이 바닥에 다닐 수가 있으니까 발밑을 잘 봐야 된대. 발밑을.
으, 깜짝이야.
자, 앵무새는 사람을 절대 안 해치니까 안심하세요.
무서워.
<laughs> 귀여워. 너무 크지? 아까 걘 작았는데.
서도 까마네. 이? 아, 이 새들도 이렇게 크는구나.
어, 저, 뭐 먹어, 왜? 뭐 먹어?
제 편식대장이네. 어, 얘네들 치커리 안 먹나 보다.
왜 안 먹지?
너 왜 안 먹어? 우리 아들이 주는데. 떠났어. 안 먹는데? 당근 줘봐 그럼.
안 먹는. 날 뽑은다.
와, 무섭다.
왜 무서워?
맨드. 맨드이게 고 완전 싸우야?
저 너무 귀여워. 아니 왜 이렇게 귀여워?
아니면 맨드이게 다다다다소야?
뭐? <laughs> 아, 이쁘다. 귀엽게 생겼다.
내가 당근 준 거 먹어.
아니 얘 왜 이렇게 귀여워?
그리고
강아지가 되게 큰 강아지 같아.
아유, 먼 길 오시느라고 수고하셨어요.
뭐야, 근데 먹을 게 없어? 되게 큰 강아지 같아.
먼 길 오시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
당근지 말이
당근 안 먹나 봐.
뭐?
당근 먹는다고 써있는데 왜 당근을 안 먹지?
맞아.
먹었네.
뭔데?
이것도 줘.
얘가 제일 애긴가 봐. 그래서 저 사람, 쟤네들이 야, 네가 가라. <laughs> 한 명은 가져야 되지 않겠니?
저거 먹어서.
저 오줌 싸는 것 봐.
설마 그건 주지 마. 배 아플 것 같아. 이렇게 봐, 이렇게 봐.
먹, 먹잖아, 저거 먹.
뭐 줬어 또? 낙엽 줬지?
풀 뽑아서 줘. <laughs>
<laughs> 뿌리채?
어, 흑채.
이거 너무 귀여워. 얘. 얘 진짜 강아지 같아.
어. 오!
뭐 줬어?
<laughs> 만졌어.
장난꾸러기.
<laughs>
또 그렇게 약 올리다가 진짜 뭐.
아니야, 먹이 아니야.
먹이야.
아니야, 풀을 소가 안 먹어. 작은, 작은 곤충이랑 큰 과일 먹어. 저는.
근데 벌레가 엄청 많다.
무슨 일? 누가 우리 이렇게 귀한 손자를 갖다 일을 시켰어? 어? 누가 일을 시켰어? 우와! 어, 야, 이것도 안 뜯어줘. 엄마한테 뜯어달래.
아, 나 진짜 <laughs> 할머니 진짜.
이거를 따면 안 되고.
이장을, 이장을, 이장을.
<laughs> 귀여워.
엄마 손잡아. 저기
엄마가 이기겠다.
응?
할머니 있는 데 가지?
내가 먼저 뛰어야지.
엄마 저기 할머니 있는, 저기 잡수지 할머니 있는 데 가지?
어.
저기 할머니.
어. 내가 이겨야지. 내가 이겨야지. 안 돼! 내가 이길 거야.
나 이겼다.
내가. <laughs>
얘가 내 손을 잡고 뛰려고 그래서.
분수, 오, 그러네. 진짜 분수 같다.
아, 분수. 오, 맞다. 우물을 의미하는 산정호수 축조.
그 다음에 할머니 찍어.
아.
<laughs>
<laughs> 진짜.
그 다음에 에리아야.
아, 라이언.
라이온?
그 다음에
라이언. 또 그 다음에 뭐가 있어?
몰라.
라마.
마마.
응.
어?
그리고 또 있지?
뭔데?
라마는 R로 시작하는 것 같은데?
아니야, 엘로. <laughs> 그 다음에 뭐지?
어, 이거 뭐지? 그림이지 뭘 뭐야.
귀여워.
아이스크림이야.
아니야. 아이스크림이 어디 있어.
여기.
아니야, 그림이야.
님들 아이스크림이야.
이거 떡, 떡, 떡볶이, 떡.
<laughs> 뭐라는 거야? <laughs>
가자.
석겸아, 밥 잘 먹고 여기 한 바퀴 돌고 밥 잘 먹고 나서 온천하고 방에 갈 때 엄마가 아이스크림 하나 사줄게.
아, 아,
오, 나도.
바로 엄마도 아이스크림 사서 먹어.
알았어. 근데 할머니 팔에 그렇게 매달리면 안 되지.
아니, 나 꼭 간다.
너 꼭 해. 귀여워.
아유, 진짜. 봐봐.
엄마, 저, 저 사람들 봐.
어? 그러게. 저게 뭐야?
어디나 어떻게 가지?
연꽃인가? 그러게 궁금하네.
수영해서 갔겠지.
응?
수영해서 갔겠지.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배 타고 어, 저거.
어. 나 차차.
바나나 차차.
바나나 차차.
바나나 차차. 바나나 차차. 아니야. 나 경주.
거기로 나 내려가면 안 돼, 안 돼, 안 돼.
경주. 경주.